오늘 신랑님이 KR 마케팅 대표님이시네요.
네.
아, 제 마케팅에 관심 많은데 보여드리고 싶은 슬림 라인이랑 풍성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돼서 오늘 좀 다 다르게 갈 거예요. 너무 예쁘신데요? 너무 괜찮죠? 아, 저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희 이번에 스페셜 컬렉션에 또 슬림으로 나온 신상인데 신랑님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랑님도 슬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세련되면서 러블리하고 럭셔리함이 있는 그러니까 이 드레스는 되게 엣지 있어 보이고 저는 그 느낌이 좋아요.
네, 그래서 우아하고
얼굴 이미지에. 아시죠? 격한 리액션 해주셔야 되는 거. 오픈할게요. 짜잔.
오.
아니, 신부님이 비율이 좋으세요. 비율이 좋으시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몸매 라인이 워낙 훌륭하시기 때문에 슬림 저는 정말 추천드리는데 지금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신랑님 어떠세요? 풍성한 거랑 봤을 때.
저는 풍성하게 나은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슬림 좋다고 막 <laughs> 어제 아직 결정한 거 아니니까. 그치? 조명 한번 바꿔 보여드릴게요. 어두울 때 예뻐요. 그래서 식장이 지금 신랑 어둡죠?
네, 어둡죠.
화려한 거 입으시라 말씀드리는 게 밝은 홀이 있어요. 그런 데들은 화려한 느낌보단 깨끗한 느낌. 중요한 건 본인의 의견이 편안하게 슬림, 풍성 다양하게 볼게요. 잘 어울려.
저도 이게 더 예쁜데.
그러니까 있잖아, 이게 남자가 보는 거랑 여자가 보는 거랑 너무 느낌이 다른 거지. 하지만 우리는 굴하지 않아 거기에. 이번 드레스는 빵 퍼지는 풍성한 벨라인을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야, 신랑님이랑 지금 신부님이랑 지금 느낌이 좀 약간 다르시네. 아, 어떡하지? 그래도 뭐 제일 중요한 건 신부의 의견이니까.
괜찮아요.
오, 어떠세요, 신부님?
이것도 이쁜 것 같아요.
스크랩 하셨던 게 이런 벨라인이었어요. 그래서 벨라인을 그래도 안 입어보는 것보다 입어보는 게 나았고 전형적인 드레스의 패턴 중에 하나잖아요. 딱 정말 드레스다운 느낌. 신랑이 이제 세 번째 드레스 이제 입으셨어요.
네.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오, 예쁘네.
나는 벨라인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역시 신랑이 풍성. 근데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둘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촬영을 할 때는 둘 다 입어보고 촬영을 다 하잖아요. 그리고 나면 생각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지금 고민할 건 전혀 없어. 그때 가서 좋은 거 입으시면 돼요. 이제 옆모습 너무 좋은데요? 아니야. 고민할 건 전혀 없어요. 마음에 드시면 오시면 돼요. 저희가 잘해드릴게요. <laughs> 그러면 이제는 이번에는 슬림한 스타일, 신부님 딱 좋아하실 만한 슬림 드레스 앞에 약간 원목 스타일로 되게 클래식한 버전 보여드릴게요. 예쁠 것 같아요. 잠깐만 계세요, 신부님. 로맨틱한 스타일 봤으니까 좀 이번엔 임팩트감 있는 스타일로 슬림한 드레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픈할게요. 짜잔.
보다 이거 잘 어울린다 이런.
잔잔하면서도 약간 네크라인 자체가 되게 안정감 있지 않아요?
네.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죠?
이런 드레스 아무나 못 입어.
그건 맞아요.
네.
아니 근데 있잖아, 드레스는 사실 다 예뻐요. 내가 마음에 드는 느낌으로 그런 걸 골라면 아쉬움이 없겠죠? 지금 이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깨끗한 실크 소재를 보여드릴 거예요. 완전 반전의 매력이 있는 드레스인데 정말 예뻐요.
너무 예쁜데요?
오, 왠지
네. 너무
완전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봐요, 완전 공주예요, 공주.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요, 드레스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짜잔!
이런 드레스를 본 적이 없어서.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신부 진짜. 안 입어봤으면 어쩔 뻔했어?
네.
돌아보세요. 거울 쪽 한번 보세요. 이 드레스는 정말 풍성, 슬림, 뭐 화려 이런 거를 모두 다 무너뜨리. <laughs> 아, 슬림이냐 풍성이냐 막 이러고 있었는데 이겼어.
다 이겼어.
진짜 백설공주 같은 그런 드레스.
평생 기억될 것 같아요.
비즈가 안 박혀 있어도 이쁘기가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비즈가 박혀있지 않는데 이쁜 드레스. 굉장히 또 뿌듯한 시간. 얘랑 또 비교를 할 만한 센 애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화려한 스타일로 풍성한 스타일 하나 더 볼게요.
어,
의외로 되게 실크가 굉장히 핫합니다. 실크 드레스 주목해주세요. 마지막 드레스는 공주같이 레이스로 샤방샤방한 클래식한 버전 준비해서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여태까지 입었던 것 중에 제일 네,
고급스럽죠? 사실은 레이스인 것 같은데 중간중간 비즈가 다 핸드 작업으로 정교하게 박혀있어요.
네, 그래서 반짝해요.
그래서 살짝 움직여보시면 신부님 반짝반짝반짝한 느낌이 굉장히 또 예쁜 그런 드레스예요. 지금 뒤 완벽해요. 완전 퍼펙트예요, 정말. 다 예뻐, 드레스는. 하지만 이 느낌을 잘 기억을 해주세요, 신부님. 아셨죠? 오늘은 고생 많이 하셨고 말씀하세요.
오늘 첫 번째부터 너무 잘 맞는데 오늘 안 어울릴까 봐 엄청 걱정했거든요.
오늘 다 감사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신부님. <laughs> 아, 오늘 이렇게 해서 투어가 이제 끝났습니다. 신부님이 계약을 아시겠죠? 어떻게 실장님, 신부님 반응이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괜찮은 것 같죠?
네.
특히 5번 드레스는 정말 신의 한 수였어.
예술이었어요.
정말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진짜로. 아, 저희는 이렇게 항상 파이팅이 넘치죠. 오늘 투어 브이로그 저희 아이테오라는 컬렉션에서 오늘 진행했고요. 오늘 투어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댓글 달아주시고 링크가 걸려 있어요. 거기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